어, 오늘 구월 칠일 맥체인 성경읽기 사무엘하 일 장, 시편 사십구 편, 에스겔 십 장, 고린도전서 십이 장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마지막 장 삼십일 장과 사무엘하 일 장을 연결해서 함께 보겠습니다. 내용은 사울 왕과 요나단 왕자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죽는 내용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사무엘상 사, 어, 어, 예. 잠깐만. 음, 사무엘상 삼십일 장 일 절에 이렇게 보시면, 어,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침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여 길보아 산에서 엎드려져 죽으니라, 이렇게 이제 기록을 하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지금 이제 사울 왕이 평생에 이제 블레셋과 전쟁을 계속 했었어요. 근데 블레셋이 그 앞에 뭐, 음, 뭐 엘리 제사장 시절에도 그랬고, 법궤도 빼앗아가고, 사무엘 선지자도 블레셋과 싸웠고, 그리고 사울 왕도 블레셋과 평생을 이렇게 전쟁을 했었어요. 그래서 많이 싸우고 이기기도 하고 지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했던 거죠. 요나단 왕자도 싸워서 이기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있었죠. 근데 결국은 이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여러 번 반복되는 전쟁에서 결국은 이 사울 왕과 요나단 왕자가 그 전쟁에서 전사를 하게 됐죠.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침해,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패배를 해가지고 다 도망을 합니다. 많이 죽었는데 그때 이 절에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 왕 그리고 그의 아들들을 추격을 해서 사울의 아들 왕자들이죠. 요나단 왕자, 아비나답 왕자, 말기수아 왕자, 이런 왕자들도 그때 다 한날에 죽임을 당하게 되었던 것이죠. <coughs> 오랜 전쟁 끝에 결국은 이제 이렇게 사울 왕과 요나단 왕자 전사를 하게 돼요. 어, 사울 왕에 대해서 이제 그 앞에 쭉 이제 기록을 하고 있죠. 사무엘상 초반에 어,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이제 기름 부음을 받고 이제 결국 왕이 되잖아요. 왕이 되는데, 어, 이 사울 왕을 돌이켜 보면 백성들이 요구했고, 그리고 하나님의 허락과 섭리를 따라서 이스라엘의 첫 왕으로 세워졌습니다. 어, 사울 왕은 키가 크고 아주 잘생겼고, 아, 그리고 용맹하고 열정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리더십이 있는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왕이 된 이후에도 이 많은 전쟁들을 했는데 그 전쟁 군사작전을 훌륭하게 수행을 해요. 많은 전쟁에 승리하고 전리품도 가져오고 백성들에게 나눠주고 이제 그렇게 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 사울 왕이 했던 일들을 이렇게 쭉 보면 아, 일들을 이제 결정하라고 생각할 때 하나님 중심으로 하질 않아요. 물론 하나님을 섬기긴 하지만, 그러나 정말 중요한 때 가서는 정말 하나님보다 사람들을 막 더 의지하기도 하고, 하나님 뜻을 따르기보다 사람들의 눈치를 살피고 사람들의 뜻을 따라서 이렇게 행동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중심에 하나님께서 딱 주인으로 계시질 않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어떤 여론을 따르고 눈치도 살피고 인간적인 물질적인 욕심도 있고 자기 명예도 챙기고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철저히 하나님 중심으로 그렇게 해야 될 텐데 상당히 인간적인 그런 면이 이제 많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가볍게 여깁니다. 정말 무겁게 받아들여야 되는데 가볍게 여겨서 자기 생각을 따라 적당히 이렇게 순종을 하는 것이죠. 결국은 불순종이 되는 거예요. 사무엘 선지자도 진노하고 결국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막 그렇게 됐죠. 그런 게 자꾸 반복이 돼요. 그렇게 되다가 결국 하나님의 버림을 받습니다. 버림을 받고 그러다 결국은 이제 영적으로 점점 악신에 들리고 막 타락하고 점쟁이 의지하고 막 이러다가 결국은 이렇게 인생이 마감이 된 거죠. 전쟁으로 이렇게 죽고 말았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정말 철저히 하나님 중심으로 해야 될 텐데 그러질 못했다 하는 것이죠. 근데 그에 비해서 다윗은 정말 철저히 하나님 중심이었어요. 사람들의 어떤 뭐 얘기들 다 그보다 부하들이 뭐 온갖 얘기를 다 해도 철저히 하나님 중심, 가장 이제 확실하게 보였던 것 중에 하나가 사울 왕은 하나님 기름 부음 받은 자이기 때문에 내가 결코 죽일 수 없다. 내가 손댈 수 없다. 하신다면 하나님이 직접 하시지 내가 손댈 수는 없다. 사울 왕 때문에 그렇게 쫓겨다니면서도 어, 사울 왕을 죽일 기회가 여러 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렇게 살려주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때문에 고생도 참 많이 한 거죠. 그게 하나님, 철저히 하나님 중심으로 했던 다윗 왕의 어떤 삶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비교가 될 수가 있고, 어쨌든 이제 전사를 했는데 더 안타까운 것은 요나단 왕자의 죽음이에요. 아, 요나단 왕자는 다윗 못지않은 정말 믿음이 있었어요. 사무엘상 십사 장에 블레셋과 전쟁하는 장면 보면 정말 골리앗을 죽인 다윗 못지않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용맹했어요. 지도자의 자질을 갖춘 아주 덕이 있고 마음이 넓은 사람이었죠. 그러니까 다윗과의 약속을 끝까지는 지키잖아요. 그죠? 그 하나님의 뜻이 다윗에게 있음을 알고 개인적인 어떤 욕심, 자기 뭐 가만히 있으면 자기 왕이 될 사람인데 그것보다 하나님의 뜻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하나님의 뜻을 따라 다윗에게 왕좌를 양보를 하는 것이죠. 요나단이 다윗에게도 그렇게 직접 얘기를 합니다. 그런 어떤 믿음, 우정 이런 것들을 나타낸 사람이었죠. 그리고 이제 보면 사울 왕과 함께 죽음의 자리까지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까지 바쳐가면서 끝까지 사울 왕과 함께 했던, 그래서 같이 전사한 그런, 음, 끝까지 최선을 다했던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그런 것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결국은 이제 이렇게 다윗, 사울 왕과 사울 왕과 요나단 왕자가 한날 이렇게 전사를 하게 되는데, 근데 그 사건이 다윗에게는 어떤 의미였을까요? 분명하죠. 오랫동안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던 그 시련이 이제 끝이 나는 거죠. 더 이상 이제 사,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그런 사울 왕이 이제 하나님 데려가신 거죠. 그러니까 시련이 한없이 계속될 것 같아요. 자기가 직접 죽일 수는 없고 계속 도망다니고 있는데 그런 시련이 계속될 것 같았는데 결국 한순간에 시련이 이제 끝이 나게 된 것이죠. 그렇게 되면은 다시 이제 유다로 돌아갈 기회도 생기고 뭐 이렇게 되겠죠. 이제 이런 일이 결국은 이제 어 사울 왕과 요나단이 그렇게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그 죽은 보니까 뭐 전리품 수거하러 왔을까, 옷도 벗기고 갑옷도 벗기고 뭐 무기도 빼앗아가고 그렇게 하려고 와가지고 다 이제 와서 보다 보니까 사울 왕이 죽어 있는 거죠. 그리고 요나단 왕자도 죽어 있고, 그래가지고 자기들, 자기들 입장에서는 오랫동안 블레셋을 괴롭혀온 이 사울 왕이다 이거죠. 그리고 왕자들이다. 이래갖고 좋아가지고 막 그 시체를 그 벳산 성벽에다가 다 지켜볼 수 있도록 이제 매달아 놔요. 그 매달아 놓습니다. 다들 보고 이제 큰 승리를 거두었다고 블레셋 사람들 기뻐한 것이죠. 그러고 이제 갔어요. 근데 그것을 이제, 어, 그 누가 그 소식을 듣느냐면 사무엘상 삼십일 장 십일 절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그 소식을 듣습니다. 왕의 시체가 벳산 성벽에 박혔다. 그 얘기를 듣습니다. 그런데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은 누구냐면 앞에 사무엘상 십일 장에 보면 자기들이 암몬 사람들의 공격을 받아가지고 다 약탈당하고 위협을 당할 때 뭐 눈을 다 빼겠다 그러고 막 그랬잖아요. 그 당할 때 이 사울 왕이 그 아주 왕 즉위 초창기인데 백성들을 빨리 모아가지고 군사들 모아가지고 와가지고 자기들 구해줬거든요. 그 은혜를 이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 은혜를 기억을 합니다.
정말 그 은혜를 잊을 수가 없는데 그렇게 비참하게 죽고 그 박혔다는 얘기를 듣고 이제 이 사람들이 막 군사를 모아가지고 이 시신을 거두러 온 거죠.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의 행한 일을 듣고 밤새도록 달려갑니다. 가가지고 사울의 시체, 그의 아들들의 시체, 왕자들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서 내려가지고 야베스로 돌아갑니다. 돌아가서 거기서 시신을 불사르고 그 뼈를 가져다가 길르앗 야베스의 에셀나무 아래 장사합니다. 장례식을 정성껏 치르고 칠 일 동안 금식을 해요. 그만큼 슬퍼했다는 얘기죠. 자기들을 구해준 자기들의 왕, 사십 년을 이제 왕으로 다스렸으니까 오랫동안 했죠. 자기들의 왕인 그 왕, 그 은혜를 기억을 하면서 정성껏 그렇게 장례식을 이제 치르게 되었어요. 어, 그러니까 이, 그 시체가 성벽에 매달려서 그렇게 있는 그런 상황, 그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신 거죠. 그리고 명예롭게 이렇게 어, 장례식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어요. 어, 사울 왕이 결국 이제 인간적인 생각으로 하나님께 많이 불순종합니다. 그죠? 불순종하고 또 아무 죄 없는 다윗을 죽이려고 계속 이렇게 쫓아다니잖아요. 그런 죄가 이제 작지 않죠. 음, 작지 않. 그것 때문에 결국 하나님께 버림받고 심판을 받기는 했지만 그래도 왕으로서 잘한 일들이 많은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 사십 년 동안이나 이 블레셋으로부터 지킨 거예요. 그 많은 전리품도 걷어오고 이제 그런 일들을 했거든요. 그 왕으로서 잘한 것은 잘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그렇게 목숨을 걸고 가서 어, 구해와서 장례식을 했잖아요. 이렇게라도 장례식을 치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세요. 잘한 것은 잘한 것대로 인정하시고 잘못한 것들은 잘못한 것대로 또 책망하시고 징계도 하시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공의로운 것이죠. 근데 우리 사람들은 좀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있어요. 뭐 잘 열 번 잘하고 한 번 잘못하면 아이 저 이 관계를 끊어버린다든지 뭐 화내고 그동안 잘한 거 다 소용도 없어. 그런 일들이 많죠. 그 참 억울한 일이죠. 그러니까 잘한 것은 잘한 것대로 잘못한 것은 잘못한 것대로 공정하게 우리가 봐야 되는 거예요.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항의도 할 수도 있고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잘한 것에 대해서는 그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 베푼 은혜 그대로 있는 것입니다. 고맙게 생각하고 기억하고 할 수만 있다면 은혜도 갚고 그렇게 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죠. 그게 공의로운 것이다 하는 것이죠. 공의롭게 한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우리 하나님의 그 하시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또 배울 수 있어야 되겠죠.
자, 이제 그렇게 되었는데, 그리고는 이제, 어, 다윗이 죽었으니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울, 다윗이, 어, 사울이 죽게 되었으니 이제 다윗이 이제 행동을 또 해야 되겠죠. 근데 사무엘하로 넘어가서 이제 사무엘하 일 장 일 절에 사울이 죽은 후에 이 죽었다고 하는 사실을 다윗은 아직 몰라요. 그죠? 성경 기자가 이제 기록을 하고 있는 거죠. 이제 일단 죽었고 그 다음에 다윗은 아직 몰라요. 그래서 사무엘하 일 장에서 다윗이 사울의 죽음을 어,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를 기록을 하고 있어요. 자, 다윗이, 다윗은 이제 그, 그 앞에 사무엘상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지금 사울 왕이 죽은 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블레셋 편으로 참전을 할 뻔했어요. 그 참전해가지고 사울 왕과 싸울 뻔했다니까요. 다윗 입장에서 얼마나 참 곤란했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 안 나갈 수 있도록 빼주셨어요. 그 블레셋 왕의 신하들이 저 다윗 전쟁 참전하게 하면 안 된다. 싸우다가 우리 배신하여서 뒤에서 칠지도 모르지 않느냐. 이래갖고 다윗을 못 오게 했어요. 그래서 다윗이 다행스럽게도 이스라엘과 싸우는 그 전쟁에 참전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빠져가지고 있었는데 보니까 갔다가 와보니까 자기들 가족들이 약탈을 또 당한 거예요. 그 아말렉 사람들에게 약탈을 당해가지고 이제 참 어려움을 처했죠. 어쨌든 하나님의 은혜로 쫓아가서 아말렉 쳐 죽이고 다시 다 찾아왔어요. 식구들도. 그 얘기죠. 다윗이 아말렉을 쳐 죽이고 돌아와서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고 있었어요. 그 이틀 정도 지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전쟁하고 사울 왕 죽고 한 이틀 정도 이제 지난 거죠. 이틀을 머물고 있었는데 한 사람이 사울의 진영에서 왔어요. 사울, 이게 누구냐면 아말렉 사람이에요. 외국인 아말렉 사람인데 사울 왕의 부하로 이제 그렇게 지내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쪽 한 군인으로 있었는데 진영에서 나왔는데 그의 옷은 보니까 찢어져 있고 머리에는 흙이 막 있고 막 그러고 온 거예요. 그 전쟁 끝에 이제 온 거죠. 그가 다윗에게 나와 땅에 엎드려 절을 하고 소식을 이제 전해준 거죠. 사울 왕이 죽었다는 소식을 전해준 거예요. 사울 왕도 죽고 요나단 왕자가 왕자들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사울 왕이 차고 있던 이 금팔, 팔찌하고, 금인지 모르겠는데 팔찌하고, 그 다음에 이제 왕관을 가지고 왔어요. 그 왕관은 다윗이 보면 알죠. 보니까 사울 왕이 쓰던 왕관이, 그 왕관하고 팔찌를 가지고 온 거예요. 사울 왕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요나단 왕자도 죽었습니다. 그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물론 이제 그 뭐 자세히 한번 읽어보세요. 읽어보시면 뭐 거짓말을 하죠. 이 사람이 자기가 이제 어 다윗 그 사울 왕 죽인 것처럼. 왜냐하면 그 이제 죽어가서 힘들어 아파서 어 죽여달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죽였다. 죽이고 왕관하고 가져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 사람은 다윗으로부터 뭔가 칭찬을 받을 줄 아는 거죠. 좋은 소식을 전해주는 사울 그 왕이 다윗의 원수라고 알고 있었으니까. 그러나 그 거짓말 때문에 이 사람은 죽습니다. 네가 감히 하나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이느냐 하고 그걸 죽이게 하죠. 자기가 거짓말한 죄로 어, 그렇게 죽게 되었죠. 어쨌든 저 사건을 통해서 다윗은 사울 왕이 죽었다는 이제 그것을 확인을 하게 되는 거죠. 요나단 죽었구나. 이것은 이제 어, 그 소식을 듣고 어, 그 소식을 듣고 다윗이 굉장히 슬퍼합니다. 어, 특히 이제 사울 왕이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아 세운 왕이잖아요. 사십 년 왕으로 다스렸고, 그것도 정말 언약을 했고 함께 우애했던 이 요나단 왕자가 죽었잖아요. 굉장히 슬퍼하면서 어, 그를 조상, 조상한다고 돼 있죠. 그죠? 조상한다고 하는데, 그, 뭐, 장례식을 자기가 치를 수는 없으니까 죽었다는 얘기를 듣고, 나름 이제 장례식에 해당하는, 해서, 어, 거기 있는 사람들과 함께 애도를 표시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다윗이 애가를 짓습니다. 하나의 슬픈 노래를 이제 짓게 되었어요. 그 노래가 사무엘하 일 장 뒷부분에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한 구절 보시면 일 장 이십삼 절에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이 사울 왕 그리고 요나단 왕자 생전에도 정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들이었다. 인간적으로 참 그랬죠. 사울 왕도 잘생기고 키도 크고 뭐 요나단 왕자도 그랬겠죠. 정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도 서로 끝까지 함께 목숨을 바쳐 나라를 지키고 함께 전사했구나. 안타까워하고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정말 빠르고 사자처럼 강하고 독수리처럼 빠른 용사들이었어요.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 용장이었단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지켰죠. 사십 년 동안. 그래서 이십사 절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노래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 많은 전리품들을 나눠주고 백성들을 함께 누릴 수 있도록 해주었던 것이죠. 백성의 지도자 왕, 사십 년간 자기들을 지켜주었던 그 지도자도 왕이 죽은 것에 대해서 이렇게 슬퍼했어요. 그러니까 앞뒤에 이제 그런 표현들을 쭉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특별히 이제 이십육 절에 사무엘하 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오탄데 일 장 이십육 절에 내 형 요나단이야. 그 요나단에 대해서 이 다윗이 특별히 더 슬퍼해요. 내가 그대를 애통하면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귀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이 다윗이 골리앗을 죽인 것을 보고 그때 이 요나단의 마음이 저 믿음과 용기를 보고 정말 이 소울메이트를 만난 거죠. 그래서 정말 서로 우애하고 언약을 하나님 앞에서 지키기로 그렇게 서로 의리를 지키기로 했던 것이죠. 그것을 기억하며 어, 다윗이 굉장히 이제 슬퍼하는 것이죠. 이십칠 절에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하고 어, 이 슬픈 노래를 지었어요. 그리고는 이제 다윗이 그렇게 했죠. 이 노래를 이름에서 활노래다 그렇게 노래했고 백성들의 가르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노래가 이 노래를 백성들이 다 알게 되었죠. 이것은 이제 어, 다윗이 사, 그 사울 왕과 요나단 왕에 대한 그 마음을 또 나타내기도 하고 그 슬픔을 나타내고 온 백성들과 함께 슬퍼하는 그런 노래였던 것이죠. 어, 자, 이렇게 이제, 이제 사울 왕과 요나단 왕자가 죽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지도자 공백 상태가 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인데 지도자가 없는, 왕이 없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미 다윗에게도 말씀하셨고 네가 장차 이스라엘 왕이 될 것이라고 왕으로 삼는다고 기름을 부으셨잖아요. 결국 이제 자기가 왕이 되어야 될 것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죠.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는 이제 또, 또 쭉 한번 읽어보십시오. 읽어봐야 되겠는데, 어쨌든 이제 지도자 공백이 된 이스라엘을 이제는 다윗이 이제 이끌어야 할 것입니다. 제가 책임감도 느끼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막중한 책임감 느끼고 어깨가 이제 무거워질 것입니다. 어쨌든 이제 이 사울 왕의 죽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제 한 시대가 이제 끝이 난 거예요. 사십 년 사울 왕의 시대 끝이 났고 새로운 시대를 이제 맞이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다윗을 왕으로 택하셨다고 백성들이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죠. 음, 그런 얘기들을 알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시대를 백성들을 맞이하게 될 것이고 다윗은 그 시대를 이제 열어 나가야 될 것입니다. 막중한 책임감을 이제 느끼게 되죠. 어쨌든 이제 다윗에게는 이제 자기를 죽이려고 계속 쫓아다니던 사울 왕이 이제 죽었어요. 이제 시련의 어떤 시기가 이제 끝이 난 것이고 새로운 시대를 이제 열어 나가야 될 것입니다.
자, 우리도 이제 하나님을 섬길 때, 아, 섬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인도하심이 있어요. 언약이 있고 또 인도하심이 있는 것이죠. 있는데 이런 환난의 시기들이 늘 있어요. 환난의 시기가 얼마나 계속될지 우리는 알지 못하기 때문에 늘 조급하기도 하고 빨리 좀 끝이 났으면 좋겠다 그렇게 하지만 이게 이제 하나님의 때가 다 있는 것이죠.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 믿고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믿음으로 잘 따라가면 또 어느덧 환난도 끝이 나기도 하고 또 왕이 되는 그런 시대가 또 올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의지하여 믿음으로 다윗처럼 철저히 하나님 중심으로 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맥체인 성경읽기 사무엘하 일 장, 시편 사십구 편, 에스겔 십 장, 고린도전서 십이 장 말씀 잘 읽으시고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